네, 쭈쭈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쭈하 쭈쭈채널 쭈랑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다니엘입니다. 오늘도 어제 쉬었으니까 주간 방송 달려봐야죠. 자, 내일 토트넘전을 앞두고 오늘 주간 방송 달려보겠습니다. 드디어 내일 프리미어리그가 돌아옵니다. 박수! 자, 내일 프리미어리그 기다리고 기다리던 프리미어리그에 손흥민 선수가 같이 돌아오게 됐습니다. 아, 내일 경기 재밌을 것 같아요. 보겠습니다. 그리고 내일 그 아마 진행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는 아직도 잘 모르겠는데 내일 돼봐야 알긴 하는데, 서울대, 아니, 대전대 전북의 경기, 그 경기도 네 한다면 주간 방송은 그 전에 할 예정이고요. 아, 어제 잘 쉬고 오늘은 또 불금이죠. 주간 방송 시작할 겁니다. 어, 어제 오늘 불금, 일주일의 마지막인 불금 잘 보내셨나요? 네. 자, 뉴스 그러면은 가겠습니다. 자, 손흥민 선수가 훈련을 백 퍼센트 소화를 했고요. 내일 웨스트햄전 출격이 가능하다는 이야기가 나오게 됐습니다. 와, 손흥민 드디어 돌아옵니다. 삼 주 만에 돌아오는 대한민국의 손흥민 선수입니다. 자, 야말이, 아, 피에스지가 야말에게 이적료로 삼천칠백억을 제시를 했었는데 바르셀로나가 단칼에 거절했다고 합니다. 물론 야말 선수는 제이의 메시로 키울 수 있는 선수기도 하고요. 또 놔두면 자산이 되는 선수기 때문에 열일곱 살로 어리기 때문에 아마 안 팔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자, 뭐 레알 마드리드, 아놀드 레알 마드리드 썰이 돌고 있는데 이제 약간 이런 상황이 된 거예요. 제가 일더를 좀 들었는데 어, 아놀드한테 가가지고 어, 잉글랜드 대표팀에 가서 뭐 좋은 선수들이 있으면 봐서 와. 또 리버풀이 영입 시도하려고 그렇게 보냈는데 오히려 아놀드가 팔려갈 위기. 이제 좋은 선수가 있으면 또 잘해서 오는 것도 우선이고 좋은 선수 있으면은 좀 알아와 이랬는데 이제 아놀드가 떠날 위기라고 합니다.
퍼거슨은 삼십팔억 못 줘서 해고를 했다고 일화가 밝혀졌는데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연봉 오백오십칠억 텐하흐 예제자 영입을 검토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선수는 프랭키 데용입니다. 와, 네, 과연 올까요? 바르셀로나에서 맨유를? 잘 모르겠습니다. 그 손흥민 바르셀로나 그 썰은요, 완전 찌라시예요. 그냥 기자가 찌라시 낸 거고 진짜 일 퍼센트의 가능성도 없다고 합니다. 뭐 그 이야기 관심 가지실 필요 없습니다. 완벽한 찌라시예요. 그냥 더도 말고 더도 말고 찌라시. 그냥 찌라시. 손흥민보다 어린 서른한 살 월클이 은퇴한 이유, 바, 라파엘 바란이죠. 은퇴한 이유가 밝혀졌습니다. 이유는 뭐 무릎이 하나였다고 해요. 평생 고통을 안고 뛰었다고 밝혔어요. 그래서 이번 계기로 맨유를 떠나게 됐잖아요. 어쨌든 뭐 맨유라는 뭐 어찌 보면 프리미어리그 B클럽인 팀을 뭐 떠나게 된 거니까 아, 아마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은퇴를 하지 않았나. 그리고 그 이적한 팀에서 뭐 방출 당하기도 했고 평생 무릎이 안 좋았다고 해요. 참고 아마 맨유에 있었으면 좀 더 참고 뛰었을 것이라고 얘기를 발-, 했다고 합니다. 아쉽지만 한 명의 전설이 또 떠나갔습니다. 네. 자, 일단 지금 포항대 수원에프씨가 경기를 하고 있는데요. 완델손 선수가 골을 넣고 그리고 김주엽 선수가 방금 전에 동점골을 넣으면서 일 대 일 동점 상황이고요. 광주대 대구도 경기를 하고 있는데요. 광주랑 대구는 영 대 영입니다. 뭐 이 경기는 제가 오늘 하는 줄 모르고 그래서 딱히 안 보겠습니다. 어, 만치니 감독 있잖아요. 우리에게 져서 십육 강을 탈락, 탈락했을 때 그때 그 조기 퇴근을 했던 그 감독이죠. 우리나라에게는 또 유명한 감독이 되어버렸는데 그 감독이 그 다음에도 부진을 해, 부진했고 그래서 결국 십일월 A매치 때 경질설이 나온다고 합니다. A매치 전에 경질이 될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이후에 또 행보를 또 안내드리겠습니다. 뭐 레알 마드리드 to 아 라포르테 to 레알 마드리드 썰이 나오는데 이것도 완전 실화, 찌라신 것 같아요. 넘어가겠습니다. 또 언급이 계속 뭐 이적 시장에도 된다면 다시 얘기하겠습니다.
와, 홍명보호가 요르단 또 갑니다. 지금 전쟁 중이잖아요, 팔레스타인이. 그래서 십일월 십구일 팔레스타인 원정이 요르단 암만 경기장에서 열린다고 합니다. 이거는 속보로 확정이 난 겁니다. 또 요르단을 갑니다. 이번에 좋은 기억이 있었던 요르단 암만으로 한 번 더 가게 됐습니다. 암만에서 또 우리나라 선수들이 십일월에 좋은 경기력을 펼쳐서 또 승리를 따냈으면 좋겠습니다. 아, 요르단 암만 또 가요, 또. 하지만 요르단과 붙는 거는 아니기 때문에. 자, 그리고 축구. 어. 와, 이금민과 민유경 선수, 여자 축구대표팀의 민유, 이금민과 민유경 선수가 부상을 당해서 대신 강채린과 김민정이 대체 발탁됐다고 합니다. 그러고 보니까 대, 남자 대표팀도 두 명 부상당해서 바꾸고 여자 대표팀도 두 명 부상당해서 바꿨네요. 신기합니다. 신상우 호의 첫 경기는 어떨지 궁금합니다. 자, 속보입니다. 앙리, 드로그바 등 전설들이 입국했습니다. 창방패 아이콘 매치를 위해 입국을 했다고 하네요. 일단 명단 발표하겠습니다. 공격수로만 구성된 창팀은요, 앙리 감독과 박지성 코치가 이끌고요. 창팀은 드로그바가 캡틴을 맡았고 카카, 루이스 피구, 히바우두, 에덴 아자르, 안정환, 이천수, 김병지 등 화려한 라인업으로 구성이 됐습니다. 와, 완전 엄청난 명단이죠. 이 매치 이에 맞서는 파비오 칸나바로 감독과 이영표 코치가 이끄는 방패팀을 소개합니다. 방패팀에는 리오 퍼디난드 선수가 주장을 참여, 야야 투레, 골키퍼 반데르사르 등 전설적인 선수가 합을 맞춘다고 돼 있는데 여기는 명단이 정확히 나오지 않았네요. 참고 방패팀은 전후반 사십오 분씩 풀타임 경기를 가지게 됩니다. 재밌을 것 같습니다.
와, 뉴스가 어떻게 수요일날 방송할 때랑 뉴스가 똑같네. 별로 달라진 게 없어요. 아까 말씀드렸던 거 말고는 별로 달라진 게 없네요. 아, 어, 십일월 달에는 두 번 다 원정이죠. 대한민국 축구대표팀이 두 번 다 원정을 갑니다. 와, 쉽지 않습니다. 두 번 다 원정이라는 것은. 팔레스타인과 오만인가요? 잠시만요. 저는 팔레스타인하고 오만으로 알고 있는데, 네, 맞습니다. 팔레스타인하고, 아니, 잠깐만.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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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쿠웨이트하고 팔레스타인이네요. 죄송합니다. 정정합니다. 쿠웨이트와 팔레스타인입니다. 팔레스타인 대 대한민국. 오? 아, 이것도 원정이라 열한 시구나. 다 중동 원정이라 시간대가 좋진 않습니다. 두 경기 다 열한 시에 합니다. 열한 시. 그때 뭐 일정은 그때 가서 다시 공지하도록 하고요. 자, 내일 경기 있는 프리미어리그 경기를 좀 알아보겠습니다. 첫 경기는 토트넘 대 웨스트햄이죠. 토트넘은 구 위고요. 웨스트햄은 십이 위에 있습니다. 손, 손흥민의 토트넘은 삼 승 일 무 삼 패, 웨스트햄은 이 승 이 무 삼 패입니다. 똑같이 삼 패로 동률을 하는데 토트넘은 삼 승이고 웨스트햄은 이 승이고 웨스트햄이 무승부가 하나 더 많다는 점이 고요. 지금 최근 맞대결, 가장 최근 맞대결은 일 대 일, 웨스트햄과 토트넘이 일 대 일이 났고, 토트넘과 웨스트햄의 그 전 경기는 웨스트햄이 이 대 일로 승리했습니다. 또 그 전 경기는 토트넘이 이 대 영으로 승리를 했습니다. 공격 포인트, top player 공격 포인트 순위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득점 두 개, 도움 두 개고요. 브레넌 존슨 선수가 득점 세 개에 도움 한 개, 제임스 메디슨 선수가 득점 두 개에 도움 두 개, 손흥민과 동률입니다. 솔랑케 선수가 득점 두 개에 도움 하나, 데얀 클룹세스키 선수가 득점 한 개에 도움 한 개고요. 웨스트햄 같은 경우는 제러드 보엔 선수가 득점 두 개에 도움 세 개, 토마시 수책 선수가 득점 두 개에 도움 영 개고요. 루카스 파케타 선수가 도움, 아, 득점 두 개에 도움 영 개, 미카일 안토니오 선수가 득점 도움 한 개씩, 데니 잉스 선수는 득점만 한 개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일 경기도 많은, 제가 프리뷰도 하고 후토크도 하더, 하, 하거든요. 그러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어우, 그리고 스포티비로 보시면 되고, 저는 이 영상은 못, 보, 못 보여드려서 영상은 스포티비로 보시면 돼요. 그리고 풀럼 대 애스턴빌라 하고요. 입스위치 대 에버턴, 맨유 대 브렌트포드, 뉴캐슬 대 브라이턴, 사우스햄튼 대 레스터. 근데 그 황희찬 경기는요, 황희찬이 안 나와가지고 딱히 뭐, 네, 황희찬이 부상 결장이기 때문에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내일은 토트넘 대 웨스트햄이 경기가 끝나야 분석을 하고요. 후토크랑 분석은 하, 근데 아마 제 생각인데 어 일단은 아침에 아마 열두 시 되기 전에 아마 그 오늘처럼 이렇게 뉴스를 진행할 것 같고, 그리고 경기가 두 시에 있는데요. 할지 안 할지 모르겠어요. 한다면 두 시에 경기 그거 해가지고 네 시쯤 편집해서 올리고, 그리고 요, 음, 토트넘 대 웨스트햄 프리뷰를 경기가 여덟 시 반에 하죠. 그러면 일곱 시 반쯤 프리뷰 할게요. 그리고 끝나자마자 바로 후토크랑 분석 들어갑니다. 그리고 다 끝나고 편집하고 하면 열한 시 넘을 것 같아요. 넘어요. 그러면 내일 그리고 딱히 일정이 없어서 브이로그 찍을 만한 거 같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영상이 많고 해가지고 그걸로 하겠습니다. 그렇게 내게 하겠습니다. 자, 엄지성 육 주 결장이 확정이 됐고요. 어, 그 여러분이 뭉찬을 보실지 안 보실지는 모르겠지만 그 뭉, 긴급 보강에 나섰잖아요. 보시는 선수들. 그리고 후보로는 지금 여기 뉴스에 나왔는데 럭 투부터 함께했던 원조 막내이자 럭비 국가대표 이준희가 돌아오고요. 어깨 탈골 부상으로 엔트리 탈락의 고배를 마셨던 이준희의 등장에 모두가 반가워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국힙 축구 원톱으로 소개하는 최초의 래퍼 지원자 우디 고차일드가 등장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차주환 선수가 있고요. 와, 이준희 소식은 좀 반갑습니다. 차주환이 골키퍼로 도-, 오니까 감, 네, 네, 그렇고 여러 이 선수들만 공개가 됐지만 남은 선수들도 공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방송은 이십 일 일곱 시 삼십 분, 일곱 시 십 분, 네, 제이티비씨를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야말이 근육 부상으로 스페인 축구대표팀을 중도 하차했다고 합니다. 커리어 최대 위기라고 하는데 황희찬 부상, 많은 큰 부상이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어, 뭐 어느 곳에서는 또 큰 부상 피했다고 삼 주 재활이라고 하고, 어떤 곳에서는 팔십 주 재활이라 하고, 황희찬 부상 경과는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뉴스가 너무 없어요. 그래서 내일 뉴스가 없을 것 같긴 한데, 그 토트넘 웨스트햄 관련된 얘기로, 뭐 프리미어리그 관련된 얘기를 뭐 십 분 조금 하더라도 그거 하고요. 뭐 그거 하고 또 그 중계할 수 있으면 전북대 대전 경기 중계하고, 아 그거 보고, 그리고 토트넘 대 웨스트햄 프리뷰 하고 후토크와 분석까지 네 개의 방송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축구 컨텐츠를, 이런 뉴스 컨텐츠를 시작하고 이제 한 사 일 정도 지났는데요. 그 전 영상도 많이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내일 방송 많으니깐요. 모든 방송 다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또 그 방송을 통해서 토트넘의 승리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승리 소식을 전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 또 전북과 대전의 경기 결과도 전해드릴 테니까요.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내일 오전에 있을 뉴스로 돌아오고요. 그 다음에 경기들 관련해서 또 하겠습니다. 그럼 내일 뉴스 때 뵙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쭈쭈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내일 뵙겠습니다. 쭈파 수고하셨습니다. 오늘은 짧았지만 좋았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